사람들은 자주 묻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항상 손해를 보고 어떤 사람들은 비슷한 상황에서도 늘 유리한 위치에 서 있을까? 능력의 차이일까요? 아니면 운의 차이일까요? 하지만 그보다 훨씬 단순한 이유가 있습니다. 말해도 되는 것과 말하면 안 되는 것을 구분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세상에는 솔직함이 미덕이 되는 영역이 있고 반대로 침묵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되는 영역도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그 경계를 헷갈린다는 점입니다. 솔직함이라는 이름으로 스스로의 약점과 선택지를 너무 쉽게 노출해버립니다. 오늘은 절대 남에게 쉽게 말해서는 안 되는 것들, 총 여섯 가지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비밀이 아닙니다. 한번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당신의 협상력과 선택권, 그리고 삶의 주도권을 조금씩 깎아먹는 정보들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나는 지금까지 너무 쉽게 말해온 것은 없었을까? 많은 사람들이 가장 쉽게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월급이 얼마인지, 통장에 얼마가 있는지, 주식이나 코인으로 얼마나 벌었는지 같은 숫자들입니다. 숫자는 객관적인 정보처럼 보이지만 사람 사이에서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숫자는 언제나 감정을 건드립니다. 비슷한 나이, 비슷한 커리어인데 상대의 연봉이 더 높게 들리면 질투와 비교가 시작됩니다. 반대로 내가 더 많이 벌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상대는 말없이 위축되거나 미묘한 거리감을 만들기도 합니다. 어느 쪽이든 관계는 이전과 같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돈 이야기는 대화를 풍부하게 만드는 것 같아 보여도 실제로는 관계의 균형을 가장 빨리 무너뜨리는 소재가 됩니다. 요즘은 단톡방이나 커뮤니티에 계좌 인증, 수익 인증을 올리는 문화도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내 숫자는 나를 도와줄 필요가 없는 사람들까지 모두 알게 되는 정보가 됩니다. 여기서 기준을 하나만 세워두면 판단이 쉬워집니다. 이 사람이 내 월급이나 자산을 안다고 해서 내 삶이 실제로 더 나아지는가? 그 질문에 명확한 답이 없다면 굳이 말할 이유도 없습니다. 돈의 정확한 숫자는 대부분의 인간관계에서 공유할 정보가 아닙니다. 정말 필요할 때 정말 책임이 있는 사람에게만 최소한으로 말하면 충분합니다. 돈 이야기가 관계의 균형을 흔든다면 커리어에 관한 말은 기회의 흐름을 바꿉니다. 특히 아직 확정되지 않은 퇴사나 은퇴 계획을 회사 안에서 흘리는 순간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조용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사람이 힘들 때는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싶어집니다. 언젠가는 그만둘 것 같아, 몇 년만 더 다니고 나가고 싶어 같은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문제는 이 말들이 의도와 다르게 해석된다는 점입니다. 조직은 감정이 아니라 신호로 움직입니다. 곧 나갈 사람이라는 인식이 생기는 순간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이름이 빠지고 승진이나 장기 계획에서도 자연스럽게 제외됩니다. 이 과정은 대부분 아주 조용하게 진행됩니다. 아무도 직접적으로 말해주지 않지만 기회는 눈에 띄지 않게 다른 사람에게 넘어갑니다. 더 현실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보너스와 퇴직 시점은 회사가 조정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한마디의 실수로 받을 수 있었던 보상을 받지 못한 채 회사를 떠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물론 언젠가는 회사와 진지한 대화를 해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계획이 정리되고 내가 선택할 준비가 되었을 때라면 오히려 솔직한 대화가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마음만 흔들리는 단계라면 그 고민은 회사 밖에서 정리하는 편이 가장 안전합니다. 커리어에서 타이밍은 솔직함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퇴사 이야기가 말 한마디로 기회의 방향을 바꾼다면 권한에 관한 선택은 한 번의 서명으로 인생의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내 돈을 대신 움직일 수 있는 권한을 다른 사람에게 넘기는 순간부터는 신뢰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영역에 들어가게 됩니다. 위임장이나 포괄적인 대리 권한은 편리해 보입니다. 잠깐 대신 처리해달라는 말, 가족이니까 괜찮다는 생각, 귀찮음을 줄이기 위한 선택들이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재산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직접 확인하기 어려운 구조가 됩니다. 더 조심해야 할 점은 이런 문제의 상당수가 낯선 사람이 아니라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도장을 찍는 행위는 단순한 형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결정권을 넘기는 행위입니다. 한번 만들어진 권한은 쉽게 되돌릴 수 없고 문제가 생긴 뒤에는 이미 늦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권한은 나누되 통제는 넘기지 않는다는 원칙입니다. 큰 금액이 움직이는 결정이라면 반드시 본인이 직접 확인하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선택을 할 때는 반드시 내 편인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가족이 소개한 사람이 아니라 내가 직접 선택한 전문가여야 합니다. 신뢰는 관계를 유지해주지만 제도와 구조는 자산을 지켜줍니다. 권한의 문제에서 한 발만 더 나아가면 이번에는 감정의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특히 회사 안에서의 감정은 생각보다 오래 남고 생각보다 멀리 퍼집니다. 누군가를 싫어하는 마음 자체는 자연스럽습니다. 문제는 그 감정이 말이 되는 순간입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됩니다. 우리끼리니까 여기서는 괜찮겠지 라는 생각으로 상사 이야기, 동료 이야기를 꺼냅니다. 하지만 회사에서 나눈 말은 결국 회사 안에서 돌아옵니다. 누군가의 입을 한 번만 더 거치면 맥락은 사라지고 감정만 남습니다. 그 순간부터 나는 능력과 상관없이 관리하기 까다로운 사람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이런 평가는 공식적으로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나 평가의 순간에 이유 없이 제외되는 경험을 하고 나서야 사람들은 그때의 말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서 무심코 한 상사 이야기가 예상치 못한 자리에서 그대로 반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감정을 느끼지 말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다만 감정을 어디에서 누구에게 어떤 방식으로 풀 것인지는 전략의 문제입니다. 회사 사람에게는 회사 사람 험담을 하지 않는다는 원칙 하나만 지켜도 쓸데없는 리스크의 상당 부분은 사라집니다. 감정 이야기를 지나오면 결국 많은 사람들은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힘들다는 말을 어디까지 누구에게 해야 할까? 특히 우울감이나 불안처럼 정신 건강과 관련된 문제는 더 조심스러워집니다. 먼저 분명히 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숨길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책임감 있는 선택입니다. 문제는 직장과 사회적 관계 속에서의 공개입니다. 같은 이야기라도 누구에게 어떻게 전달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 이해심 있는 상사와 제도가 잘 갖춰진 조직에서는 업무 조정이나 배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곳에서는 정신 건강 문제가 알려지는 순간 버티기 힘든 사람, 중요한 일을 맡기기 어려운 사람으로 분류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감정이 아니라 전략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항상 나를 보호해 주지는 않습니다. 필요한 정보만 전달하되 내가 상황을 관리하고 있다는 인상을 함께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치료를 병행하고 있지만 방향만 조금 조정된다면 현재의 역할은 충분히 유지할 수 있다는 식입니다. 세부적인 진단명이나 약의 이름까지 공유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전문가에게는 가능한 한 솔직해야 합니다. 상담가와 의사에게 숨김없이 말하는 것은 약점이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투자입니다. 중요한 건 누가 내 편인지, 그리고 어떤 관계에서 어디까지 말해도 되는지를 구분하는 감각입니다. 마음의 문제를 전략적으로 다뤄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남는 영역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영역, 바로 비밀번호와 각종 디지털 열쇠들입니다. 아이디 하나, 비밀번호 하나쯤이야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가장 큰 사고로 이어집니다. 요즘 우리의 삶은 대부분 온라인에 연결돼 있습니다. 이메일, 금융앱, 쇼핑 기록, 심지어 본인 명의 대출까지도 하나의 계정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비밀번호는 단순한 숫자 조합이 아니라 내 삶의 출입문에 달린 열쇠에 가깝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친하다는 이유로, 급하다는 이유로 아무 생각 없이 그 열쇠를 건네줍니다. 문제는 그 순간부터 통제권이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상대가 악의를 갖지 않았더라도 다른 사이트에 같은 비밀번호를 쓰거나 메모장에 저장하거나 또 다른 사람에게 흘릴 가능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사고는 의도가 아니라 구조에서 발생합니다. 그래서 보안은 신뢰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하나의 비밀번호를 여러 곳에 쓰지 않는 것, 이 단계 인증을 켜는 것, 계정을 공유해야 할 때도 직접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는 것, 이런 기본적인 설정만으로도 불필요한 리스크의 대부분은 사라집니다. 디지털 시대에서 비밀번호는 통장보다 더 조심해야 할 정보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들을 하나로 묶어보면 공통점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돈, 커리어 계획, 권한, 감정, 정신, 건강, 비밀번호까지 이 정보들은 모두 한 가지를 공유합니다. 상대가 이 정보를 알게 되는 순간 내 삶에 대한 협상력과 선택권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정보는 단순한 사실이 아닙니다. 정보는 힘입니다. 내가 가진 정보를 언제, 누구에게, 어느 정도로 건네느냐에 따라 관계의 구조가 바뀌고 주도권의 위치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떤 말들은 진실이라도 타이밍과 상대를 잘못 만나면 나를 보호하지 못하고 오히려 나를 약하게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솔직하면 관계가 좋아질 거라고, 털어놓으면 이해받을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대부분의 관계는 이해가 아니라 이해관계 위에서 유지됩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말의 무게를 다르게 보게 됩니다. 침묵은 비겁함이 아닙니다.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감정을 숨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미래의 가능성을 지키기 위해 존재합니다. 어떤 정보는 말하지 않음으로써 비로소 내 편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규칙을 외우는 게 아닙니다. 상황마다 스스로에게 던질 수 있는 질문 하나를 갖는 것입니다. 말을 꺼내기 직전, 아주 짧은 순간에 이 질문만 떠올려 보세요. 이 말을 하면 나에게 실제로 어떤 이득이 생길까? 반대로 어떤 위험이 만들어질까? 이 질문은 상대를 의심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관계를 냉정하게 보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다만 내가 지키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 이 대화가 그것을 보호하는 방향인지 확인하라는 신호입니다. 많은 실수는 악의가 아니라 이 질문을 건너뛴 채 말이 먼저 나가버릴 때 생깁니다. 만약 답이 분명하지 않다면 그 말은 지금 할 필요가 없는 이야기일 가능성이 큽니다. 조금 더 다듬어서 조금 더 안전한 사람에게 조금 더 적절한 시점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 모든 진실은 즉시 공유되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말을 아낀다는 것은 숨긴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선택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대부분 나중에 훨씬 더 큰 자유로 돌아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침묵만 선택해야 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건 말하지 말아야 할 것을 줄이는 것이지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정보를 완전히 닫아두는 사람은 오래 버티기 어렵습니다. 대신 말의 통로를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돈과 커리어, 법적 문제처럼 중요한 이야기는 반드시 역할과 책임이 있는 사람에게만 공유하세요. 배우자, 정말 신뢰할 수 있는 가족, 그리고 전문가입니다. 이들은 정보를 알 이유가 있고 그 정보로 나를 도울 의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반면 감정 해소를 위한 대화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관계에서는 오히려 리스크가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기준은 기록입니다. 말로 흘러간 정보는 통제할 수 없지만 정리된 형태의 정보는 통제할 수 있습니다. 메모를 하거나 상담을 받거나 구조화된 대화를 통해 생각을 정리하는 습관은 불필요한 말실수를 크게 줄여줍니다. 결국 말하지 않는다는 것은 참는 것이 아니라 구조를 만드는 일입니다. 내가 지켜야 할 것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전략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것들을 하루아침에 완벽하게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말하는 습관은 쉽게 바뀌지 않고 관계도 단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앞으로 누군가가 얼마 벌어, 언제 그만둘 거야, 비밀번호 좀 알려줘라고 물을 때 머릿속에 작은 경고등 하나만 켜지면 충분합니다. 말은 한 번 나가면 되돌릴 수 없지만 침묵은 언제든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생각보다 많은 것을 지켜줍니다. 나의 시간, 나의 기회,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선택지들까지도 말입니다. 모든 것을 털어놓는 사람이 솔직한 사람이 아닙니다. 필요한 것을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만큼만 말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을 끄고 나서 내가 그동안 너무 쉽게 말해온 것이 무엇이었는지 한 번만 돌아보세요. 그 순간부터 당신은 이미 이전보다 조금 더 유리한 위치에 서 있게 될 겁니다.